이렇게 돌려서, 이렇게 돌려서. 아, 거짓말 탐지기가 아직도 개발이 덜 돼가지고 이거 어떡하지? 자, 마지막으로. 나는 캐리다. 네, 맞아요. 제발. 오! 드디어! 드디어 성공! 거짓말 탐지기를 드디어 개발했다. 하하하하하. 역시 난 천재야. 자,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거짓말쟁이가 누구인지, 어떤 아이가 또 착한지 한번 테스트 해봐야겠어. 누구 없나? 헉, 저기 스텔라가 오네. 스텔라!
랄랄라. 어, 이거 뭐야?
아우, 먼지 날려. 앉아봐, 앉아봐. 자, 내가 스텔라한테 예쁜 머리띠를 줄 거야.
머리띠? 오.
자, 그리고 스텔라, 여기 질문 카드가 있는데 5장을 뽑으시오. 오케이. 자, 주시고 여기 있는 질문지 카드 5장 중에서 한 장당 2개의 질문을 이 캐리 마녀가 할 텐데, 만약에 계속 다 진실이 나왔으면 아주 큰 상을 줄 거고, 거짓말이 나오면 그에 해당하는 벌을 주겠어. 자, 첫 번째 질문.
어.
나는 발톱을 물어뜯는다. <laughs>
발. 네일?
<laughs> 자, 일단 여기 손가락 올리고, 자,
아닌데? 아니야. 전혀 아니야.
나는 발톱을 물어뜯는다.
아니?
떼세요.
아닌데? 진짜 아닌데? 진짜 아니라니까? 네 머리띠 이상해.
나 발톱 물어. 잠깐만, 첫 번째 거짓말이 나왔어. 자, 그러면은 일단 하나의 거짓말이 나왔고, 일단 계속 한번 해보겠어.
아니라니까?
발톱 맛있었어? 자, 두 번째 질문.
좀 잘. 아니라니까?
<laughs> 두 번째 질문. 나는 개똥을 만져본 적이 있다.
그 말도 돼요? <laughs> 돼요?
자, 손가락 올리고. 스텔라는 개똥을 만져본 적이 있습니까?
기억이 아는데? 아마 있을걸.
있을걸? 오케이. 있다야. 만져본 적 없네!
그런 것 같아요.
벌써 거짓말 2개가 나왔어, 스텔라. 점점 벌이 올라가고 있어.
아니라니까! 이 머리띠. 아, 정말 머리띠.
자, 그렇다면 두 번째 질문지에서 세 번째 질문. 내 방은 정말 지저분하다. 스텔라, 당신의 방은 지저분한가요?
아니에요.
아니에요. 자, 그러면 과연 진실은?
오, 진실.
아니라니까.
근데 이 마녀 캐리가 스텔라 방에 놀러 간 적이 있는데 진짜 깨끗하고 커튼도 있고 침대도 있고 그랬었어요. 아주 좋았어요. 맞아, 인정. 자, <laughs> 네 번째 질문. 나는 신었던 양말을 또 신을 수 있을지 확인하려고 <laughs> 냄새를 맡은 적이 있다!
아마 한 번 했어 같은데. 한 번.
한 번 했다고?
딱 한 번.
오케이. 과연 진실일지? 스텔라.
아, 그러면 없구나. 한 번도 없어요. <laughs>
아, 한 번 있다고 했으니까 한 번도 없을 수 있는 거네요.
그렇네요.
아, 어쨌든 거짓이 나왔어.
<laughs>
지금 세 개의 거짓과 한 개의 진실이 나왔지. 다섯 번째 질문.
네.
나는 보통 씻지 않고 잔다. 평소에 씻고 자나요?
응.
맞아요?
당연하지.
그래요? 스텔라, 어쩐지.
이거 아니라니까?
스텔라!
아니라니까?
<laughs> 씻지 않고 잔다는 말인가? 네 개의 거짓과 하나의 진실. 여섯 번째 질문.
응.
나는 관심을 받고 싶다!
그럼!
오케이.
물론!
그쵸, 물론이겠죠? 이건 진실일 거야. 역시.
어? 혹시 이거?
이 맞다니까!
어?
내가 개발했다고!
이거 뭐가 들어간 거 아니야?
이거 맞지?
머리에서!
잘했지, 내가 개발.
네.
그러니까 스텔라, 어린이들 우리 친구들 관심을 받고 싶잖아요. 많이 좋아해 줬으면 좋겠고.
네. 맞아요.
그리고 평소에 안 씻고 자고!
아니야! 그게 아니라고!
그것도 맞고!
아니라니까?
어?
그리고 그거 발그거도 아니에요! <laughs>
알았어요, 스텔라. 자, 그러면 지금 두 개의 진실과 네 개의 거짓. 나는 캐리TV 친구들 중에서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한다.
아닌 것 같은데.
내세요.
그럼 거짓말하면 내가 똑똑해?
캐리TV 친구 중에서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하나요? 근데 스텔라, 캐리 마녀가 생각하기에는 똑똑한 것 같아. 왜냐면은 중국어도 할 수 있고 영어도 하고 인도네시아어도 하고 한국어도 하고 진짜 똑똑한 것 같아.
고마워요.
근데 본인이 그렇게 또 생각한다는 거. 자, 그러면은 지금 두 개의 진실과 다섯 개의 거짓. 나머지 세 문제가 다 진실이면 내가 큰 상을 주지.
그래요? 네.
근데 하나라도 거짓이면 벌을 주겠어.
네, 기대 안 할게요. <laughs>
어? 나는 옷을 되게 잘 입는다고 생각한다.
잘해요? 이렇게?
응.
네.
오!
역시. <laughs>
스텔라는 되게 자기 자신이 옷을 잘 입는, 스텔라는 자기 자신을 되게 사랑하는 것 같아요.
아, 캐리, 지금 알겠어요.
응.
이거 분명히 자신 있으면은 거짓말 아니라니까.
응.
아까 스텔라가 대답할 때 좀 불안불안하잖아.
그러니까 그게 거짓말이니까.
그러니까 와.
응. 그러니까 스텔라는 똑똑하다고 본인이 생각하고 옷도 잘 입는다고 생각하고 스텔라는 자기에 대한 자신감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응. 일단 자신감.
응. 친구들이 또 좋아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평소에 잘 안 씻고.
<laughs> 캐리! 왜 자꾸?
아, 잘 안 씻고 자고.
<laughs> 잊어요?
자, 그러면은 지금 세 개 중에 하나가 진실, 나머지 두 개도 진실에 나오면 큰 상을 주죠. 나는 수업 시간에 코딱지를 파본 적이 있다!
아니라니까?
없어요?
열정 아니야! 전혀!
오케이, 떼세요! 과연!
진짜 아니에요.
거짓!
아니네, 그러면? 자신 아니, 아! <laughs> 네.
스텔라, 코딱지 팔 때 시원했어요?
아니에요? 아니에요. 아닙니다. 전혀 아닙니다. 열정!
일단 하나의 거짓이 나왔기 때문에 당신은 벌에 확정됐습니다. 하지만 마지막 한 문제를 한번 해보죠. 여기 있는 질문 말고 캐리 마녀의 개인적인 질문을 해보겠어요.
진정해, 진정해.
나는 캐리TV 친구 중에 캐리가 제일 좋다.
어.
약간 <laughs>
<laughs> 어. 캐리 너무 좋다. 캐리 진짜 좋다.
스텔라.
캐리! <laughs>
스텔라. 아니 이거 진짜 진실인 거야.
그래.
캐리 좋아하는구나.
그래.
스텔라.
상 줘. <laughs> 상 줘.
그러면 캐리가 상을 줄게요.
네.
이거는 상을 줘야 될 것 같아.
네.
근데 약속을 했잖아, 친구들한테.
어.
하나의 거짓이라도 나오면 벌을 준다고. 그러니까 상이랑 벌을 같이 줄게요. 잠깐만 있어봐요. 가지고 올게요.
네.
스텔라랄라.
네, 캐리.
여기 맛있는 상이에요.
역시 캐리.
<laughs> 한번 먹어봐요.
네. 오.
잠깐! 하지만 캐리가 말한 벌도 받아야 돼요. 그 벌은 앞으로 거짓말을 하지 못하게 오늘 하루 동안 목소리를 없앨 거예요.
네.
목소리 없어져라. 히야발라발라! 우후후! 스텔라, 이제 거짓말을 하면 안 돼요. 알았죠? 그럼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. 안녕!